나의 달란트와 전문성이 북한 선교를 위한 도구로 쓰임 받으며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희망합니다. 복음이 없어 재앙을 만난 시대, 가장 가까운 사마리아인 북한 땅을 먼저 바라봅니다. 우리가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해질 때 네피림 문화를 꺾고 북사마리 땅이 무너진 성벽을 재건할 수 있습니다. 선교는 우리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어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사탄이 세상의 임금 노릇을 하며 사람들을 속이는 인데 우리는 절대 주권자 하나님의 능력으로
전도와 선교 현장에서 언약을 굳게 붙잡고 재앙 시대를 막는 전도자로 땅끝 증인으로 모든 민족을 살리라 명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우리에게 세계복음화를 감당할 수 있는 믿음과 능력을 힘입은 전도제자가 되어야 합니다. 단순히 먹고 사는 삶이 아니라 입을 나라와 오천 종족 저 북녘 땅을 살리는 영적 권능을 받아 그리스도의 제자로 쓰임받아야 합니다. 이미 우리에게 보좌의 축복을 찾아 누림으로 복음이 사라진 현장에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참된 증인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